한 문제 한 문제 어, 정성을 다해 푸는 것은 이제 당연한 건데, 중요한 건 이제 그림을 자꾸 그려가면서 이해의 폭을 넓혀가는 게 좋습니다. 그림으로서 이해한 사람은요, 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하면은 훨씬 어, 내공이 더 단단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제 어려운 문제가 저- 나오게 되더라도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서 연상을 시켜가지고 문제를 풀어내기 때문에 어, 조금 뭐라고 할까요? 직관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 항상 그림하고 이제 연동을 시켜가지고 어, 문제를 풀어 나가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한 문제 한 문제 풀어 나갈 때마다 실력이 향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여기서부터만 딱 문제를 풀게 되면은 계산 문제잖아요. 계산 문제는 아무리 많이 풀어도요, 실력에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왜냐? 우리가 아무리 빨리 풀어도 계산기보다 빨리는 못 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속도라든지 빠르기는 이제 계산기한테 의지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이제 어, 수학적인 머리를 기른다는 것은 이런 이제 계산 능력 이런 것보다는 어, 어떤 원리 속에서 얘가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그거를 이제 잘 이해를 해야 돼요.